오라! Shut up! 아주 그냥 시뻘겋게 갑니다. 이렇게 무엇? 예? 어떻게 막았노? 어떻게 막았노? 아니? 아니? <laughs> 너무 많이 다는 거야, 이게. 어려운 콤보 쓰고 있어. 아니? 무엇? 무엇? 아니. 보일러. <laughs> 아, 이분 보소? 이분 콤보 보소? 아, 제발요. 아, 제발요. 아, 나 진짜. 아, 아, 저리 가세요. 아. 아! 아! 아!
에? 예! <laughs> 나 죽이지 마! 죽이지 마, 제발. 저리가 이 악마야! 팔로우 고맙습니다. 오! 설마, 설마. 설마 했던 니가, 설마. 아, 왜 설풍이 지는 거야? 아니, EX 설풍을 두 번이나 했는데. 아이고, 씨, 죽었네. 또 죽었네. <laughs> 또 죽었잖아. 아이, 나 진짜. 악당 같으니, 아이씨.